인간과 공동체 두번째. 성경적 관점에서의 인간과 공동체. 여기에서 다루고자 하는 것은 성경은 인간과 공동체를 어떻게 말하고 있는가이다. 성경에서는 앞에서 말한 세상의 인간과 공동체의 성격과는 전혀 다른 것을 말씀하고 있다. 성경은 인간과 공동체는 하나님의 창조시에 갖는 중요한 체계라는 것이다. 인간은 홀로 된 존재가 아니라 공동체적인 존재다. 그런데 공동체가 인간 공동체로서의 공동체가 아니고 개인을 배제한 공동체도 아니고 인간의 생각이 주된 생각의 개인과 공동체도 아니고 인간의 경험이 주된 개인과 공동체도 아니다. 성경에서는 창조시에 이미 한 개인과 공동체를 언급하고 있다. 아담과 하와의 창조, 그리고 그들이 한 몸이 되었다는 것은 인간의 공동체는 하나님께서 주가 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주가 되신 개인과 사회의 공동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 성경의 시작부터 인간과 공동체는 거대한 출발점이요 지속적인 체계이고 하나님의 관심사이다. 성경은 한 개인을 존중하며 그리고 공동체를 존중한다. 그리고 개인은 곧 공동체요, 공동체는 개인과 개인들의 공동체다. 그리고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살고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는 공동체이다. 성경에서 말하는 인간과 사회 공동체는 하나님과 말씀 안에서 그리고 하나님과 말씀으로 진행하고 하나님과 말씀이 표준과 기준으로서 개인과 공동체는 통일성을 이루게 된다. 그리고 개인의 은사와 달란트는 하나님과 말씀, 그리고 그 은사와 달란트를 주신 하나님과 말씀 안에서 통일성을 갖게 되고 하나님의 목적 안에서 통일성을 갖게 된다. 그리고 그 말씀과 은사를 통해서 한 개인의 삶은 중요성과 가치를 가지게 되고 그것이 가장 큰 중요성과 가치로서 인식한다. 그리고 그런 것을 통해서 개인과 공동체는 거대한 일치성을 갖게 되고 하나님의 목적하신 것에 이르게 된다. 각 사람에게 주신 은사와 달란트는 다양성을 가지고 있고 큰 통일성 안에서 다양성으로 자리하게 된다. 성경에서 나타나는 두 거대한 개인과 공동체의 흐름이 있다. 그것은 하나님 안에서 갖는 흐름이요, 하나는 하나님 밖에서 갖는 흐름이다. 이것의 분기점을 타락과 죄라는 단어로 표시된다. 이것은 본래적으로 창조에서 출발한 것이 아니다. 최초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 그리고 두 사람의 가정 공동체, 그리고 자연이라는 것, 그들의 사회라는 것은 분리를 경험하지 않았다.
하나님과의 관계나 교제, 아담과 하와의 관계나 교제, 그것은 한 몸으로 표시될 수 있다. 그러나 하나님과 말씀의 반대편에 섰을 때 그들은 바로 거대한 죄와 타락과 심판을 경험해야 했다. 하나님을 반역한 죄는 바로 그들의 모든 관계와 삶의 분리를 가져왔다. 하나님과의 분리, 인간 상호 간의 분리, 에덴 동산으로부터의 분리, 그리고 그 이후에 그들의 삶과 사회는 분리라는 단어가 갖는 모든 것을 내포하고 있다. 분리는 소외라는 단어가 갖는 현상을 동반하고 반목과 질시라는 감정을 동반하고 아담이 하와를 보고 내 뼈 중에 뼈여, 살 중에 살이라는 고백이 담고 있는 한몸적 의식이 아닌 다름과 차이, 그리고 한몸이기에는 너무나도 어색하고 이상한 관계가 되어버렸다. 생각이 다르고 삶이 다르고 삶의 목적이 다르고 삶의 내용이 다르고 추구하는 가치가 다르고 추구하는 가치에 따라 내용이 다르고 타협할 수 없고 하나 될 수 있는 모든 것을 잃어버렸다. 오직 남은 것은 자신과 같은 사람, 자신의 생각과 같은 공동체와 사회, 그리고 그렇지 않으면 생겨나는 모든 갈등과 충돌, 반목과 경쟁과 미움과 상처라는 것이 생겨난 것이다. 이것은 성경에서 지속적으로 언급하는 타락과 죄라는 범주에 속하는 것이고 그것은 바로 인간의 불행의 출발이요. 지금 세계의 모든 것이 얽혀버린 원인이다. 성경적 세계관은 지금의 세계를 정상으로 보지 않는다. 우리는 자주 제기되는 질문, 즉 하나님 안에 있는 개인과 공동체는 완전한가? 하나님을 떠난 인류의 개인과 공동체는 좋은 것이 하나도 없는가? 라는 질문을 제기할 수 있다. 사람의 사고와 경험은 이 질문을 던지기를 좋아한다. 그리고 그 어떤 것이든 어쩔 수 없다는 결론을 얻기를 원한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믿는 개인과 공동체나 믿지 않는 개인과 공동체나 경험되는 것은 비슷하기 때문일 것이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아니다. 라는 답을 내릴 수 있다. 그러나 이것은 부정적인 의미로서의 아님이 아닌 대안을 모색하고자 하는 방법론적인 회의를 통해서 긍정적인 의미로서의 아님이라는 답으로 시작하고자 한다. 하나님 안에 있는 공동체도 불완전성이 있을 수 있고 하나님을 떠난 개인과 공동체에도 모든 것이 부정적인 것만이 존재하는 것은 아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다 본질적인 면에 있어서는 우리는 두 질문의 부정적인 측면을 강조해서 새로운 결론에 도달하기를 원한다. 그것은 보다 본질적인 측면에서 하나님과 성경 안에서 모든 것은 진정한 해법을 찾을 수 있다는 것이다. 성경을 통시적으로 보면 성경에서는 하나의 거대한 흐름과 선을 가지고 개인과 공동체가 형성되고 있다.
그것은 바로 에덴 동산의 구조, 성막과 성전, 새하늘과 새 땅의 구조이다. 물론 이것이 역사의 한 시점에서 언급되고 있고 형식상의 많은 차이도 있지만 하나님 나라의 역사의 점진성에 비추어서 보면 거대한 유사성과 통일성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그런 큰 구조 속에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다. 창조시의 에덴 동산, 이스라엘의 성막과 성전, 새 성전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성경의 마지막인 새하늘과 새 땅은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선물임과 동시에 이상적인 삶의 체계를 함의하고 있다. 그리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살아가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의 선물을 풍성하게 누린다. 그러나 불신과 불순종은 이런 이상적인 삶의 체계를 파괴하고 고난과 심판이라는 결과에 이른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창조를 하시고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 두신다. 이것은 모든 것이 좋은 환경이었고 부족함이 없었다. 그것은 하나님과 관계, 아담과 하와의 관계, 그리고 아담과 자연의 관계, 문화명령 등 모든 것이 선하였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의 죄와 타락으로 말미암아 에덴 동산에서 추방하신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셨고 인간의 역사는 계속 하나님을 믿지 않는 방향과 삶으로 특징지어지지만 하나님께서는 일단의 사람들을 선택해서 하나님의 백성 삼으시고 그들을 하나님의 공동체, 말씀의 공동체로 만들어 가신다. 개인의 부르심은 반드시 그 개인으로 말미암아 공동체가 형성된다. 노아와 노아의 가족은 새 인류가 되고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의 가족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게 되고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을 형성한다. 그것은 아브라함의 핏줄로 형성된 가족이면서 그들의 특징은 혈통적인 특징이 아니라 하나님의 가족이요, 하나님의 민족이며 하나님 나라의 개인과 민족과 공동체이다. 이것은 에덴 동산에서 추방됨에서 다시 에덴 동산적 삶으로 초대되고 있다. 아브라함과 이스라엘에게는 가나안이 바로 그 장소이다. 예수님과 제자들도 마찬가지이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형성된다. 그들은 유대교에 속해 있었지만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름으로 새로운 인간, 새로운 인류, 새로운 공동체를 형성한다. 그들은 유대교와 구별된 예수의 공동체를 형성한다. 그들은 새 성전이신 예수님의 말씀과 가르침을 통해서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예수님에 의해서 형성된 공동체요, 교회 공동체요, 성령의 공동체이다. 그리고 그들은 사랑의 공동체요, 진리의 공동체요, 성령의 능력을 소유한 공동체이다. 그들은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공동체요, 증인의 공동체요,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였다. 우리는 이것을 총체적으로 교회, 즉 하나님의 새로운 백성들로 호칭한다.
그리고 그들은 구약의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대체하는 하나님의 새 이스라엘이다. 성경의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 21, 22장에서는 새하늘과 새 땅, 거룩한 새 예루살렘이 소개된다. 그곳은 예수를 믿는 인류, 즉 새로운 인간과 공동체가 들어가서 안식을 누리는 최종적인 완성이다. 이 모든 것을 볼 때 우리는 신앙을 가진 자들이라 할지라도 모든 것을 알거나 모든 것을 성경적으로 형성하기에는 아직 진행 중이기 때문에 모든 것이 잘 정리되어 있지 않다. 그러나 확실한 것은 신앙을 가졌다 할지라도 그 신앙이 개인과 가정, 교회, 사회적인 측면에서 하나님과 그 말씀을 중심으로 형성되기 전에는 모든 것이 분리되어 있다는 것을 아는 것이 필요하다. 앞에서 언급한 타락과 죄라는 범주에 속하는 것은 하나님과 사람과의 분리, 그리고 생각과 사상의 분리, 하나님과 말씀에서 분리된 사람과 사람들의 공동체는 나름의 삶의 방식과 사회 방식을 통해서 다원화될 수밖에 없다. 그리스도인들도 이미와 아직 이라는 범주 속에 있기 때문에 이것은 불가피한 현상이면서 또한 개혁해야 할 현상이 된다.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것은 성경적인 관점에서 제시하는 인간과 공동체에 대한 관점을 가지고 그리스도인들과 교회가 그런 의식을 가지고 믿음이 생활을 해야 하고 그런 개인과 공동체를 확장해 나가야 한다는 것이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임과 동시에 믿는 자들과 공동체, 교회의 행복과 축복과 연결되고 세상의 회복과 연결된다.